미카엘 선생을 위하여 감사드리며 간구하나이다. 육십 평생에 굳은 신앙으로 선행에 힘쓰도록 도와주셨으니 이분으로 하여금 건강할 때 기뻐하며 허약할 때도 실망하지 않으며 주님의 축복 속에서 주님을 찬미하며 여생을 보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세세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독서 시간입니다. 미양이요.
레위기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나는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을 온 공동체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말하여라. 나 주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너희는 마음속으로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 동족의 잘못을 서슴없이 꾸짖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가 그 사람 때문에 죄를 짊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동포에게 앙갚음을 하거나 앙심을 품어서도 안 된다. 너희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나는 주님, 주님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주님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내 안에 모든 것도 거룩한 그 이름 찬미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그분의 온갖 은혜 하나도 잊지 말아라.
주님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내 모든 잘못 용서하시고 내 모든 아픔 없애시는 분, 내 목, 목숨을 구렁에서 구해주시고 내 자비, 자, 자애와 자비의 관을 씌우시는 분.
주님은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주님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며 분내에 더디시나 자애로, 자애는 넘치시네. 우리를 죄대로 다루지 않으시고 우리 잘못대로 갚지 않으시네.
주님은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해 뜨는 데서 해 지는 데 지는 데가 먼, 먼, 먼 것처럼 우리 허물도 멀리 치우시네. 아버지가 자식을 가, 가여워하듯 주님은 당신이 경외하는 이는 이 가여워하, 이 가여워하시네.
주님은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하느님의 성전이고 하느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누구든지 하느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느님께서도 그자를 파멸시키실 것입니다. 하느님의 성전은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느님의 성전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자기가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가 지혜롭게 되기 위해서는 어리석은 이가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가 하느님께는 어리석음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지혜롭다는 자들을 그들의 꾀로 붙잡으신다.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혜롭다는 자들의 생각을 아신다. 그것이 허황됨을 아신다. 그러므로 아무도 인간을 두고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바오로도 아폴로도 케파도 세상도 생명도 죽음도 현재도 미래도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리라. 할렐루야.
야.